유튜브 시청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영상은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자석이 돼서 마크하기. 오늘 자석이 된 상태에서 늑이와 함께 다이아 캐기 미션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램램과 늑이가 좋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자, 늑아,
안녕하세요.
오늘 내가 뭐로 보이니?
그 못생긴 못난이 할아버지.
예? 아니, 아니 그런 거 말고. 아 근데 맞자. 오늘 자석이 된 상태에서, 자, 오늘 내가 뭐로 보이니?
그
하하, 뭐요?
아저씨. <laughs>
어, 자, 여러분들 오늘 저는 그냥 램램과 늑이가 아닙니다.
어.
저희는 오늘 자석인간, 아까 말한 대로 제가 저희는 오늘 자석인간이고요. 자, 보여드릴게요.
네.
자, 아이템을 한번 여기서 한번 뿌려보겠습니다.
이야 뭐야.
이렇게 여러분들, 네, 이런 식으로 모든 아이템을 다 끌어당기고요.
제가 뿌려볼게요.
저희는 이제 삼십 초에 한 번씩 이 근방에 있는 모든 몬스터, 모든 몹들, 뭐 동물이 됐던 아니면 뭐 entity가 됐던 몬스터가 됐던 다 동물이 됐던 다 저희한테 끌, 어, 끌어당겨질 거예요.
오.
오케이?
오 한 번에 그냥 싹 다 삼십 초마다 한 번씩.
그 상태로 오늘 다이아를 한번 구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다이아를 캐든 다이아를 구하든 어떻게든.
오케이.
자, 한번 가볼게요.
오케이.
어! 자, 이런 식으로.
오!
자, 지금 제가 난이도를 안 올려놔가지고 이제 난이도 올렸어요.
와. 와 뭐야.
필요 없는 거 다 버리고 싶은데, 야, 야, 필요한 거 다 버리고 싶은데 이게 자석이 나한테 끌, 자석 때문에.
나무 먼저 캐죠. 제가 가지고 있겠습니다.
자, 나무부터 캐보도록 하겠습니다. 게임모드 풀고.
저기요. 제 나무까지 들고 가시면 어떡해.
아, 잠깐만. 야, 나 이거 아이템 버리고 싶은데 버릴 수가 없어.
아니요. 나중에 용암에서 버리세요.
아, 그럴까? 어!
아! 아.
자, 야, 네가 이런 거야 오늘, 알았지?
어 아주 좋네요.
자, 이제 빨리 동굴로 들어갑시다.
동굴에도 갑자기 오지 않아요?
그쵸?
아.
자, 저희 먹을 것만 좀 꺼낼까요? 먹을 것만 한 세트 꺼냅시다. 먹을 거. 자, 먹을 것만.
아 먹을 거 안 꺼내도 옆에 있던데.
아, 근데 좀 구워진 거. 구워진 걸로.
아 구워진 거.
예. 아, 저는 지금 잠깐만 좀 이거 좀 버릴게요. 아, 이거 쓸- 쓸데없는 게 너무 많아가지고.
뭐야 저 엔더 진주 들어왔는데.
그 엔더맨 때문에 그래. 빠르게 갑시다.
아.
자, 알아서 고기 꺼내시고 가져, 가져.
알아서 거기
아, 나 나무도 버렸어. 나 바본가 봐, 네가.
아니 이걸.
어, 안 돼. 빨리 나무 캐. 좀 있으면 또 몬스터 다 끌어, 끌어온다. 우리 몸 때문에.
저 먼저 내려갈게요.
아!
어!
와! 어 근데 내가 아래 내려갈 때 모여서 한 곳에 모였어.
어! 오! 야, 쟤. 아, 네가 그만 좀 끌어당겨.
<laughs>
아, 이거 어떻게. 자, 일단 나무 빨리 캐, 나무 빨리 캐고 빨리 갑시다.
어 그 그 빨리 빨리.
야, 야, creeper 온다, creeper 온다. 도끼 하나, 도끼 하나 만들까?
어!
아, 동굴 저기 있네.
여기 동굴.
어, 야, 저기 마을 아니야, 방금? 야, 마을 있다, 저기.
마을하고 동굴. 먼저 갑니다.
잠깐만, 우리 나무.
아!
야, 야, 네가. <laughs>
잠깐만. 저 폐광에 있는 카트가 같이 끌어졌거든요. 여길로 와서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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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봐.
어!
저 세 개, 폐광 카트 세 개, 폐광 카트 세 개.
와, 야, 잠깐만, 야, 잠깐만, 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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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근처에 갈 수가 없어.
폐광 카트가 세 개나 있어요 저기에.
어, 저기에 다이아 있을 수도 있겠는데요?
자. 아니 이렇게 쉽게 다이아가?
야, 네가 조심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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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니 아직 안 터졌어.
야!
아!
야, 나 죽을 것 같아, 야. 야, 네가 저 폐광 카트 어떻게 돼서, 야, 일단 빨리 갑옷 만들어서 우리 저기 가보자. 여기 동굴 있네. 빨리 철캐, 철캐, 철캐.
어. 철이요?
네가, 네가 빨리, 빨리 나한테 티피해서 빨리 철캐 저거.
철이요?
어.
철?
거기 어떻게든 철 찾아봐. 와, 이거 재밌긴 한데 좀 어렵네요.
아!
고기 먹어주고. <laughs> 일단 빨리 돌을 캐야 되는데, 아, 여기 creeper 너무 많아.
잠깐만요. 철이 다섯 개 들어왔거든요?
그래요? 아, 아까 골렘 때문에 그런가 보다.
뭐죠? 골렘이 터져서
어, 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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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나 돌도 많네? 야, 그러면은 너 빨리 그거, 그거 만들어.
그 그거요?
일단, 그 철, 어.
아 철갱이.
저는 일단은 화로 일단 만들어 놓고.
아!
아, 그만 터져! <laughs> 자석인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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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철, 철, 철. 나, 나 철 안 들어왔나?
나무, 나무, 나무.
아, 나 필요 없는 거 좀 버리고 싶은데 버릴 수가 없네. 용암이 없나?
자. 철 좀 들어라.
어, 큰일이야. 아, 저 일단 곡괭이, 일단 돌곡괭이 만듭시다.
필요 없는 거 다 버리고 황금사과 여기 있네 황금사과.
황금사과도 있어?
예.
아!
아!
어, 와, 나 진짜 죽을 뻔.
와.
야, 돌고래야, 잠깐만, 야, 돌고래도 왔는데?
와 모든 아이템이 안녕 돌고래.
야, 네가 돌고래는 끌어오지 말아야지. 돌고래까지 끌어오면 어떡해.
안녕 돌고래.
돌고래 불쌍해. 야, 잠깐만. 아, 근데 우리가 더 불쌍해.
여기 어디 저 내려가죠 이제.
아, 근데 내려갈 수 있을까, 저, 우리가?
예. 철 철 만들었으니까 내려가죠.
나 철 안 만들었는데?
아. 아 뭐 하시는 거예요?
<laughs>
아니 램램! 아 왜 아니 아무것도 안 하지 말고 빨리 뭐 좀 해 봐요.
야, 이거 어떻게, 야, 어떻게 할 수가 없- 아, <laughs> 이거 뭐 어떻게 할 수가, 야, 할 수가 없어.
뛰어다니지 말고. 어 어.
야, 골렘 더 안 오냐?
아, 잠깐만, 폐강, 야, 아까 여기 카트, 아, 카트 사라졌어!
이거 아 거기, 거기. 아 이거 카트 있어, 카트 있어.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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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으.
아, 사라졌다니까?
살았어?
어, 우리 근처에 없어서 다 엔티티 없어졌어.
아! 아 뭐 하시
야야야.
자.
야!
자 폐광 카트가 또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볼게요.
어, 잠깐만. 어디야. 에, 저 야간 투시.
예.
아, 아침 한 번만.
예. 아.
스폰 포인트야. 아, 이거 좀.
자 저 철괭이 있으니까 그냥 내려가죠 일단.
어, 철갱이 너 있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예. 있어요, 있어, 있어요.
아, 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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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내려가. 야, 저기, 저기, 많이 파, 많이 파진 데로 가자.
아니 내려가, 내려가, 내려가.
많이 파진데. 우리 그냥 일자로 내려가면은 죽어, 이거. 다 털고.
아!
죽지 마!
쭉쭉쭉쭉 쭉.
어.
황금사과 있고. 어 님 뒤에 펫이 무슨 예.
저요? 아유, 제 펫 아니에요.
<laughs> 신상품인가 봐요. 오. 오.
어, 빨리, 빨리, 빨리. 철, 철, 철. 조금이라도 캐.
여기 철, 철.
아, 나.
뭐지?
어, 야, 철, 철 구했다, 철 구했다.
철 캐는데 철이 안 아!
야!
아!
괜찮아, 나 철 구했어. 나 철 구했거든? <laughs>
어 여기 어디지?
어, 재밌네.
여기
화로 만들게요, 화로 만들게요.
잠깐만요. 크리퍼가 계속 오거든 와 터지거든요?
예.
그럼 내가 여기 들어가서
일단은 갑옷을 좀 만들어야겠어. 갑옷 만들고, 아, 근데 갑옷 만들어도 어차피 죽는 건 똑같나? 곡괭이만 만들까요?
예. 똑같아요.
자, 일단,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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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우!
자 제가 이쪽에 있을 테니까 크리퍼가 빵 터지면
와우. 자, 일단 어차피 쟤네는 불타서 죽으니까 저는 한 바퀴 돌면서 철 구워진 곳으로 간 다음에, 자, 잠깐만, 자, 저도 철 굽고 있거든요?
여기 내려가죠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철 일단 세 개 뺐어.
음.
자, 저, 저도 이제 철곡갱이 곧 만들어요. 아, 아까 만약에 카트 안에 다이아 있었으면 진짜 삼 분 컷인데 오늘.
아. 잠깐 카트 다이아. 다이아 카트.
아, 근데 도저히 다가갈 수가 없었어 거기는. 자, 한 바퀴 더 돌고 이제 저거 철 더 챙기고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
제가 볼 때 이거 갑옷은 사친 것 같아요 진짜.
어 사치?
아니, 지금 가면 안 될 것 같은데.
예 마니어.
자, 지금 철 여섯 개. 다음에는 이제 만들겠습니다.
아! 아!
느기한테 지금 다 갔으니까.
어.
자, 어,
지가 황금사과는 지금 먹으면 안 돼.
너 황금사과야. 야, 나도 나눠 먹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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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제 겁니다.
자, 버려.
두 개 있는데
아, 제발. 야, creeper 좀 여기서, 야, 이거 터뜨리면 안 돼. 화로.
아!
다 구웠다, 다 구웠다. 자, 철곡갱이 만들게요.
아 나 버렸어.
야!
어. 어.
아, 잠깐만, 나 고기 버려버렸는데?
아.
아, 잠깐만, 고기 한 번만 꺼낼게요.
아.
고기 꺼내면서
아. 아.
이거 좀 다 버려. 어.
이거 다른 데로 이동하면 그 폐광 상자가 다시 따라오지 않을까요?
그래, 야, 폐광, 야, 폐광 상자를 한번 노려보자, 우리. 아, 일단 잠깐만, 자, 작업대가 여기도 있었는데, 아까?
멀리 쭉 가!
여기 있다.
멀리 쭉 가서
오케이, 야, 나, 나도 철곡갱이 만들었어. 저 이제 내려갈게요, 저도.
네.
이게 폐광 근처에 있, 있으면은 그 끌, 끌고 오는 거잖아.
네. 다 끌고 왔어요.
너 어딨어? 너 나한테 티피할게. 어. 자, 오케이, 오케이.
여기 쭉 가서 평지, 평지. 물?
야, 가. 야, 아, 까비. 카트 없지?
예. 카트 없어요.
아, 아까 거기 딱 폐광 있는 데인가 봐. 아, 왠지 거기 다이아 있었을 것 같은데.
아.
아, 나 카트 한 여섯 개 끌고 왔는데.
아니 아니 램램 아니 램
일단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자, 위로 올라가자, 저렇게.
어. 이거 제 거 카트 그 뭐라 했잖아요. 어.
아니, 카트 갈 수가 없어서 거기 creeper 너무 많고 몬스터 너무 많아서.
어. <laughs>
자.
어. 뒤에 카트 카트 있는데요, 엠디.
아, 이 카트 필요 없어, 이제.
<laughs> 어 뭐야? 어 끌고 갔어 끌고 어 저기 뭐 있나?
어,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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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자. 아, 이게 들어가지는 동굴 좀 깊은 건 없나? 와, 이거 너무 꿀잼이긴 한데 동굴 들어갈 수가 없어.
어 너무 꿀잼이에요. 너무 꿀잼.
잠깐만, 아, 카트 안 나오나? 카트만 나오면 이거 동굴 안 들어가고 오늘 다이아 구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이거 씨앗은 뭐야?
어디 있어요? 여기 있다. 어! 아.
잠깐만. 아, 카트.
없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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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없어.
어, 카트 나왔어, 카트 나왔어!
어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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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카트 나왔어. 야, 저거 절대 터뜨리면 안 돼.
어.
이 근처에서 계속 빙빙빙 돌아.
예. 어디 어디쯤에 나왔어? 어 저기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저기 있네.
어, 저기, 저기, 저기 있어. 크리, creeper 조심, creeper 조심. Creeper 죽여, creeper 죽여.
어 저기, 저기 좋아. 엔더맨까지 가 자 램램 빨리 가요! 지금!
나가요.
지금! 와!
없어, 여기 없고. 어, 다이아다!
와!
<laughs> 먹었어, 먹었어, 먹었어.
잠깐만 빨리 먹어, 먹어, 먹어. 아 아 아. 먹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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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었어. 어 어. 와 이런 방법이.
<laughs> 야, 내가 다이아 딱 두 개 있어.
와.
자, 이제 너 거 가져와.
와. 아.
<laughs> 장난이고 여기 하나 있어.
아 그쵸?
아, 일로 오세요.
아 제가 저
게임, 게임 모드 써, 게임 모드 써, 이제 게임 모드. 자.
같이 같 같이 먼저.
자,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오늘, 어, 자석인간이 된 늑이와 램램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와. 와.
아이구야. 모든 것을 끌어당기는 네, 자석인간에서 마크를 한번 즐겨봤는데요. 다이아! 어, 다이아 구하기 미션. 오늘 동굴 안 들어가고 곡괭이질도 안 한 다음에 다이아를 캤습니다. 이런 일이?
램램 이거 먹으라고. 자.
오케이.
아.
오, 여기 폐광 근처 어딨어?
우후.
또 폐광. 어, 근데 어떻게 카트가 여기 폐광이다. 여기서 한번 다시 한번 끌어 한번 와볼까요?
네. 글로 갈게요.
게임 모드 쓰세요. 아, 위에가 있죠, 우리 위에.
어? 어 여긴 어디지?
거기 엔더 유적이요.
아.
게임 모드 쓰고 여기서 기다리면은 카트까지 끌고 와질 것 같아, 뭔가. 자,
바로 오 오자마자 게임 모드 컨트롤.
지금 게임 모드 하고 계셔도 돼요.
아! 으깨져 버렸어요.
아, 잠깐만. 게임 모드 쓰고 있어도 이거 다 작동되니까 그냥 게임 모드 쓰고 있으세요.
아 오케이. 이 사막인들도 왔네요.
음. 아, 여기 폐가, 여기, 아, 폐광이 여기구나.
사막 주민. 아.
자, 여기로 오세요. 그래서 게임 모드 쓰고 있고, 저희는 여기 좀 넓혀 놓읍시다.
어 너무 어두워.
왔다!
왔다!
여기서 얘, 얘네만 없애. 카트 왔나?
아 아까 우리가 가져온 게 같은가요? 그 아까 먹은 거?
어, 여기 폐광인데 우리가 다 갖고 왔나봐.
음 아까 먹은 게 그럼 여기 있던 거네.
아, 리얼로?
예.
어, 핵신기하네?
아까 먹은 게 여기 있던 거. 카트 안 가져
그러네, 여기 상자, 여기 상자가 아무리 봐도 없어요.
네 상자 없어졌어요.
자, 그럼 여러분들, 자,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자석인간 여러분들 특집 한번 보여드렸고, 저희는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
아 잡아줘.
내일 더 신나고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마음에 드셨다면 여러분들 구독, 좋아요, 알림 꼭 눌러주시고요. 내일 뵙도록 할게요. 모두 안녕!
안녕.
램램의 더 많은 영상을 보고 싶으시면 구독하기를 눌러주세요.